안녕.
짐, 짐 뒤에 놔둘래.
나도 거기 있어.
야, 뒤에 차 있어서.
근데 이거 안녕. 밥, 밥.
진짜 멋있다. 나도 나도
국민은행.
설마 영상을 찍으신 거 아니죠? <laughs>
아, 좋아. 야, 내가 너 혼자 사진 못 찍었어.
제법 귀여워. 일로 와봐.
빨리 와!
소희야, 빨리 와. 소희 또 그 별로 안 기쁜 표정.
진짜 팔.
오, 지금 완전 유튜브 각 재고 있어. 오늘은 비빔면을 네 개 끓여볼게요. 아, 근데 언니 이거 봐. 완전 신기한 거.
야, 왜 나온 거야?
분명 빼놨는데.
너, 너 이상한 소리 할 거잖아. 네? 이 지랄하는.
아니지, 잠깐만.
어, 아니지.
아니지.
너가 이거 뽑아야지.
내가 지훈이 거 뽑아야지.
성격 급해가지고 기사님이랑 싸우지 그러니까.
아니야.
기사님과 싸우는 법.
근데 이게 겹치면 바로 내는 거야?
어.
어.
와, 이게 안 없어지네 진짜.
아니, 여기부터 아니야?
미치겠네.
아,
이 새끼.
아.
표정이요.
너 조심해야 돼. 내가 뽑아가잖아. 너가 가져가는 거야.
야, 잠깐만, 지훈아, 미안한데 내가.
너 뭐? 아, 근데 나 심지어 엄청
야!
오케이, 딱 알았다. 이제 끝.
야, 어떻게 잘하자, 어떻게 잘하자.
이제 끝. 아, 웃겨.
어떻게.
유튜브 잘 알겠다. 폭탄 돌리기야, 다시.
나 끝났다. 어.
오,
야, 한 장 어디 갔냐? 아, 내가 가져가. 나 조커 가지고 있어.
오빠가 준 거지.
육 넘어지.
아니지. 개수가 안 맞잖아.
누구냐?
육 날라가야 돼.
누구냐?
누가 육 누구야?
누구냐?
야.
누구냐?
게임이 터져버렸어.
누가 밑짝대기했다.
이거 그거 해줘. 그거 이렇게 대박이 사진 찍었어야 돼.
아, 괜찮아. 녹화 중.
아우!
아.
어.
갑자기 야옹 야옹도 찍혔어.
방금 내 얼굴도 지금 찍히고 있는 거야?
<laughs> 난 게임 끝 하고 주문 너한테 갈 거야.
충격적이다. 서산에 있어.
편집하면. 비하인드 잘 쓸게요.
그럼 좀 이쁘게 해줘.
게임 끝.
소원이의 에이에스엠알.
야, 소, 이게 제 카메라 들고 노는 친구들. 그리고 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쌩얼이라 이렇게 했어요.
저기 뒤에서 스모 만들어준다는 현석티비.
안녕하세요. <laughs> 여자가 돼. 여자가 돼. 여자가 돼. 아니 이거 오빠가 진짜.
들어와 들어와. 아, 안녕하십니까.
누가 만두 드셨어요?
너 술 마셨지?
안, 안 마셔서 나 진짜 한 잔도 안 마셨어.
진짜? 근데 바지는 왜 그래? 대구에서부터 그렇게 왔니? <laughs> 더 짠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아니, 군대 갔다 온 스물다섯 살이.
야!
물건 확인해 오빠.
물건부터.
물건부터 봐. 물건부터. <laughs>
저거 어떡하냐.
돋보기다.
저 녀석 좀 큰?
두 개가 있는데 진짜 두 개 더 갖고 올.
오빠 날렵하게 해야 돼.
아 이게 내, 내,
아니, 지금 쟤도 알고 있어. 자기가 죽을 운명이라는 걸.
내 손에서 찌꺼꾸락이 될까봐 너무 무서워.
죽여 그냥.
와.
와, 개 순삭이다.
와, 뒤처리까지.
뒤처리가.
저는
청소 어떻게 청소 어떻게.
쌍양 인정.
잘 가세요.
어머.
저거 혹시 벌레야?
뭐.
벌레 죽은 거임 저거? 오빠?
어머머.
아, 딱해진 거 벌레 죽.
아니 아니야.
아니야?
형, 형.
놀래라.
아니 기어 기어다녀. 기어 기어다녀.
바닥에 있는데 그게 날아다닐 수도 있을 거야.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바닥 바닥 더 더 더. 어. <laughs> 그럼 소위 방충망 뚫고 나가게 하고 남 닫을 거야. <laughs>
쓰레기통.
저기 몇, 몇 시죠 지금? 인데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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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머 어머 상추까지 넣어.
춤춰줘.
어, 낮에 막 벌레 들어온다. 빨리 가.
우리 먼저 가야 돼.
없어 없어. 잘가. 문 닫아줘.